아, <clears throat> 이번에 리뷰하게 될 제품은 Therm-a-Rest에서 나온 접이식 어, 의자입니다. 어, 이름이 트레오, 트레오, 트레오라고 하는 어, 명칭을 가진데요. 음, 좀 특징이 우리 많이 보셨던 뭐 헬리녹스의 그 뭐 체어원하고 거의 뭐 비슷한 형태인데, 사실 제가 헬리녹스 체어원을 선택하지 않고 이 제품을 선택한 건 이유가, 헬리녹스 체어원을 제가 이제 지인 거를 사용해 보니까 그 밑에 받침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네 개가 있는데 네 개가 되게 좀 얇, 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체중이 실리게 되면 지면의 어떤 그 형태, 이게 지면, 지면이 좀 뭐, 뭐 울퉁불퉁하거나 아니면 지면이 굉장히 젖어 있는 상태다. 그런 경우는 이제 파고 들어가 버리는 상황이 되더라고요. 무게 중심이 아니면 그 지형이 좀 취약한 부분, 아니면 많이 이렇게 그 습기에 젖어 있는 땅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훅 들어가 가지고 쉽게 편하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약 취약한 부분을 이렇게 휘어져 버린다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체중이 쏠려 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어떤 컴팩트한 체어, 그러니까 휴대가 좀 용이하면서 좀 안정감이 있고, 그 다음 지형의 특성에 특히 흙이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도 뭐 충분히 그 제 체중을 버텨줄 수 있고, 깊게 이게 땅이 박혀버려 가지고 막 뭐 쏠리는 것이 없는 그런 걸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받침이 좀 튼튼한 안정된 그런 어떤 그 컴팩트한, 어, 의자죠. 그걸 찾다 보니까 이렇게 Therm-a-Rest에서 어, 이런 삼발이 형태의 트레오라는 이름의 제품이 나왔습니다. 이게 딱 보시면 거의 약간 큰 보온통 느낌이에요. 보온통. 이게 되게 재밌는 것이 이제 위에 있는, 어, 밴드, 고무 밴드를 딱 풀어버리면 보시면 이 자체가, 예, 이 안에 결합품과 그 의자 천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. 그죠? 이 자체가 말 그대로 의자의 받침대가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상당히 지지가 안정되어 있고요. 그럼 제가 우려하는 그 뾰족한 체어원의 그, 그 체중 지탱하는 그 접점 부분, 접점 부분에 비해서는 굉장히 넓, 크고 넓기 때문에 땅에 쉽게 한 곳에 치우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되게 단순합니다. 그냥 이 펼쳐진 상태에서 이 안에 꽃이, 이 안에 지금 같이 들어있는, 어, 팩을 제외해가지고 팩을 꺼내서 이렇게 분리해서요.
이 안에 설치된 팩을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. 각각의 구멍이 있어요. 구멍 앞쪽에 둘, 이렇게 해서 팩을 그냥 꽂으면 됩니다. 짧은 거 두 개, 긴 거 두 개 있는데요. 그냥 이 안에서 짧은 거 두 개 앞쪽 구멍에다가 그냥 꽂고요. 이렇게 긴 거 두 개. 알겠어요? 세 개짜리 긴 게 두 개 있거든요. 어. 마찬가지 꽂으면 됩니다. 여기에 이제 이 천의 중요한 부분이죠. 천에 보면 각 모서리에 모서리에 걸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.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. 되게 심플하죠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앞쪽 둘, 또 둘, 앞쪽 된가요? 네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처음 만드는 거라서 약간 조금 버벅거림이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안정적이죠. 아, 일단 상대적으로 제가 느끼는 이 의자의 첫 번째 첫인상은 굉장히 그 휴대가 용이한 것처럼 되게 심플하다. 그냥 플라스틱 통 안에 휴대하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펼치면 위와 같이 아까처럼 펼쳐서 꽂으면 바로 의자가 되는 장점. 그 다음 어, 이 세 개의 삼각대 형태의 넓은 지지대에 의해 가지고 제가 아까 우려했던 어, 지지대가 아주 작, 작은, 그러니까 되게 좁은 그런 형태의 그 접이식 의자보다는 좀 안정감이 있을 것 같고요. 실제 제가 필드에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어, 지금 느끼기에는 이것이 땅이 굉장히 깊게 들어가기는 쉽진 않습니다. 깊게 들어간다 할지라도 어, 이 면 자체가 전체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느 딱 지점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. 나머지 세 개 지점도 마찬가지.
근데 일반적으로 그 체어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사실 굵기가 요만한 것들이 땅에 박히기 때문에 그쪽에 체중이 쏠리거나 흙이 좀 지반이 약한 경우는 거기 쏠려버리죠, 체중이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균형이 딱 상실되는 상황이 몇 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보다는 일단 좀 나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여기에 삼각대 이 폭이 어, 얼만큼 안정감 있게 또 잡아주느냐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, 어, 일단 제가 볼 때 되게 심플합니다. 의자가 체어원, 체어원도 굉장히 단, 조립도 단순하고 무게도 가볍죠. 어, 근데 이 트레오도 어, 무게는 좀 더 나가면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휴대성에서 약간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그 무게에 대한 부분, 부분 휴대성을 제외하고 나머지 보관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이 선발 자체가 하나의 보관함의 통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, 어, 그냥 휴대가 끝입니다. 그러니까 패킹이 되게 안정감 있게 되죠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요게 충분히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직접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하고 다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